임영웅은 케이비에스 더 진해성을 축하했다. 그러나 그가 이 축하 메시지를 보낸 순간 나쁜 사건과 일치했다. 구체적으로 어떻게 된 일이며 진해성의 스캔들은 무엇입니까? 이에 임영웅의 반응은? 여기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앞서 진해성은 케이비에스 투 트롯 전국체전에서 진 타이틀을 획득한 뒤 유명 기업과 유명 가수들로부터 많은 축하를 받았다. 특히 임영웅은 소식을 알고 진해성의 당선 메시지를 보냈다. 임영웅은 진해성의 많은 성공을 거두기를 축하하며 기원했다. 그러나 진해성은 곧 학교 폭력 혐의를 받았다. 소속사 케이디에이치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이일 스포츠 경향이 진해성 관련 학폭 의혹에 대해 긴급하게 확인 중이라고 밝혔다. 진해성 친부 역시 진해성 학폭 의혹 관련해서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. 그냥 착한 아들로만 알고 있었다. 해당 의혹, 해당 의혹을 본인에게 알아보겠다고 전했다. 이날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 체전 우승자에 관하여란 제목의 글이 게재됐다. 해당 게시글에서 작성자는 저는 진해성 씨 본명 이상성과 같은 진해 동진중학교를 아래로부터 서술할 내용은 직접적인 피해자 A씨로부터 제보받은 증언과 적을 쓴 이 직접 목격 사례 또는 피해 사례라고 운을 뗐다. 그는 진해성은 중학교 시절 같은 초등학교 출신 친구들을 중심으로 어울려 다니며 소위 말하는 일진 무리를 만들었다라며 진해성은 A씨에게 빵 셔틀을 당했고 교실 뒤로 불러 유도를 빙자한 구타를 했다. 이어 A씨는 해당 일로 십수년이 지나고서도 여전히 피티에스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린다고 덧붙였다. 또 진해성은 소위 말하는 학교 짱이었고 학교에서 담배 피고 사고 치는 애들은 다 그 패거리들인 건 물론이거니와 자기 보기에 심은 다 그 패거리들인 건 물론이거니와 자기 보기에 심기라도 불편했다 치면 어른이 초등학생 패듯 사람을 팼었다며 진해성과 그 일진 무리들은 학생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다. 어쩌다 그 일진 무리 중에 누군가와 시비라도 붙었다 치면 어김없이 진해성 씨가 찾아와서 그 우월한 피지컬로 말 그대로 밟아놓기 일쑤였다고 폭로했다. 작성자는 진해성한테 당한 피해자들이 겁나서 아무 소리 내지 못하고 속만 끓는 게 안타까워서 그리고 지금도 그때 생각만 하면 치를 A를 위해 총대 한번 매봤다라며 피해자들을 찾아가서 사과를 하고 싶다고 해도 사과가 될까 기억이나 할까 모르겠다고 말했다. 했다.